방송 언론에까지 깊이 뿌리내린 내란 세력의 청산이 시급합니다. 와이티엔의 김백 사장이 지난 이월에 보도본부장, 보도국장 등 공식 보도지휘 계통을 묵살하고 부산 취재본부에 전한길이 참여한 내란 동조 극우 집회를 보도하라며 직접 취재 지시를 내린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당시 와이티엔에서는 서울을 제외한 지역별 탄핵 찬반 집회를 기사화한 조차 기사화한 적이 없었고 부산 취재본부는 에어부산 화재 사고 보도에 주력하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김백 사장의 보도 지시는 명백한 보도 자율성 침해이자 내란 선전선동 가담 행위입니다. 김백 사장은 부당한 보도 개입 행위에 대해서 낱낱이 밝히고 와이티엔 구성원과 국민에 대한 공식 사과와 함께 즉각 물러나십시오. 와이티엔의 방송 독립성을 무너뜨리고 보도 지시를 빙자한 내란 동조 행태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미디어오늘.